또 굉장히 좋네요. 네, 보기 좋습니다. 됩니다. 아, 그래서 오늘 또 그런 자리, 또 지금부터 익산시가 주최하고, 아, 어, 역시 뭐 다른
익산 청년시청 청년시장 이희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원래는 저희 사회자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문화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놀터까지 함께 할 수 있는 이 공간에 관심을 더 많이 갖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이 도대체 무엇인지 모르는 청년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사업들을 어떻게 풀어나가야 할 것인지, 어, 상을 받기 위해 어떤 것을 한 게 아니고 관내대학교 특화 과정 운영입니다. 저희가 찾아가는 청년들이 무엇을 할 수 있습니다. 익산의 청년들은 익산에 있는 청년들뿐만 아니라 전국에 있는 청년들이 벌써 이제 완판하셨다는 얘기도 해드리겠습니다.
네, 아, 우리 이동수 익산 청년시장 약 오십오 퍼센트가 거의 폐업 간대요.
전 세계적으로 다양한 플라스틱 규제 협약들이 발안이 되고 있습니다. 페트병 등 다양한 제품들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떻게 잘 키우고 어떻게 우리가 원하는 형상으로
어, 에스컬레이터 handrail을 폐가정으로 착용할 수 있는 장치로 출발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러한 수천 년의 기술이 필요할 것으로 보고 어, 제품을 개발, 그리고 이 지원 사업을 통해서 시드 펀딩도 확보가 되었고요. 그 시드 펀딩 과정에서
계획하고 계신가요? 아,
일단은 뭐 제가 정월 시장님의 의견을 전부 다 대변을
청년 창업 지원 사업 요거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화 같은 경우도 저는 어디, 저는 사실 이거부터 저한테 기회가 된다면 이런 것부터 만들고 싶, 조금 할 수 있고 익산 청년들이 조금
그냥 본인이 그랬어요. 청년시청이
익산의 청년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뭐 유지를 위해서도 좀 필요한 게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유치 이런 것들도 되고 전문
익산 청년시청에서 입주기업으로 회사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교육 컨설팅 교육
어 사실 고충을 모르는 건
시장님을 오 분 간에서 만나면서 어,
시를 떠나서 도를 떠나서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주변에 어떤 기업이 있는지를 몰랐다는 게 좀 어려웠습니다.
정리, 정례화되어 있는 정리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laughs> 갑자기 모르시네요.
이제 한 다섯 개 정도 외국에서 본 걸로 알고 있는데.
융복합 도심이고 익산의 특징으로 봤을 때 익산이 더 활성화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익산 청년 창업 하나 둘 셋! 둘 셋! 화이팅!
주식회사 아사. 어. 할 수 있는 카레트. 아.
그래서 우선은 저희는 이렇게 준비를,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아이들 모델을 어, 계속 바꾸는데
통과를 하시더라고요. 준비를 잘 하셔서. 그리고 현재는 사십 명을 뽑고 있는데 이게 아마 육십 명으로 지금.
산하연간의 협의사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라북도의 대표 기업에 대한 성장 재개발 기업당 최대 사천만 원까지 해서
그리고 모집은 이월부터.
들어주시면 좋겠고요. 여기 만 삼십구 세 이하 삼 년 미만인 업체를
익산 이십억은 최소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 선들 결성 완료되면 전국에 보시기 위해서 진행되게 할 겁니다.
내년도 사업 관련해서 익산청년시청은 지금 소상공인 창업과 기술 창업.
내년에 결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 응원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고.